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KS모터스 대표 김준호입니다. 오늘은 블랙바디의 경차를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더 뉴 모닝이고요. 등급은 럭셔리 모델입니다. 버튼 시동이 들어가 있다는 거니까 여러분들 요 좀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사고는 무사고 판정 받았는데 운전석 휀다와 문짝은 단순 교환 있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주행거리는 7만 킬로 조금 넘게 타셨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여러분들께, 우리 구독자분들께 해드릴 게 또 있습니다. 이따 그거는 외관 같이 살펴보면서 그때 말씀해 드릴 테니까 저랑 같이 외관 같이 살펴보도록 하지요. 우측에 헤드램프 백태는 깨짐 스크래치 없고요. 이 부분이 바뀌었죠. 안개등 위치가 동그랬던 게 네모다랗게 바뀌어요. 여러분들 그릴에 크롬 깨지는 게 없고요. 에어덕트 오히려 더 크네. <laughs> 에어덕트 역시 깨끗하고요. 먼지가 좀 있어가지고 저희들 물로 한번 물 뿌려가지고 왔기 때문에 요거는 물이 좀 묻어있는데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후드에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요게 묻어있는 건 줄 알고서 광택기로 밀면 나갈 줄 알았는데 스며가지고 안 된대요. 광택집에서. 그래가지고 요 부분은 우리 구독자님에 한해서는 요 부분을 새로 도장을 입혀가지고 광택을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우측에 헤드램프 깨져 있거나 백대 깨진 거 없고요. 타이어 트레드도 무척 깨끗해요. 80% 이상 남아있고요. 플라워 휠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one take로 쭉 볼까요? 자, 뭐 댓글로 몇 좀 안 되는 경차가 조그만한데요. 자, 차 같은 경우 스마트 키가 들어가 있고요. 해드릴 게 뭐가 있느냐? 야, 여기 보시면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여기 터졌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예, 가죽이 터졌는데 요거 복원해 드릴게요. 여기 핸들 열선 들어가 있죠, 여러분들. 모닝인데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따 시연해 볼 거고, 썬팅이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진하게 들어가 있으니까 따로 가서 썬팅 같은 거 하실 필요 없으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시고요. 뒤쪽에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트레드는 한국차 동일 브랜드 들어가 있으며 플라워 휠 깨끗합니다. 타이어 tread도 80% 정도 남아 있으니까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하나, 둘, 셋, 넷. 이 조그만데 <laughs> 사고의 후방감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라고 하면 <laughs> 아주 조그만 장보고 그럴 때는 이 정도에서 같이 따라 올라가고 되어 있고요. 공기 압축기, 견인고리, 뭐 공구 소소한 게 들어가 있어요. 요게 공기 압축기예요, 여러분들. 타이어 펑크 났을 때 요걸 드르르 해서 시가쪽에 연결해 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후미등 깨져 있거나 그런 거 전혀 없죠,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뒷바퀴 타이어, 한국 타이어 들어가 있으면 타이어 트레드는 80% 남아있고요. 전체적으로 휠 컨디션은 양호한 편이네요. 자, 근데 여기 좀 너무 까졌네. 한 30cm 정도가 약간의 스크래치가 됐는데 그렇게 표현하는 건 아니니까 여러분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타이어 트레드 아주 좋게 남아있으니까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경차에 <laughs> 오랜만에 경차 찍는데 경차의 뒷좌석은 얼마나 스페이스를 가지고 있는지 제가 몸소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뒷좌석에 앉았고요. 경차지만은 층고는 충분히 높고요. 앞뒤 간격도 제가 이 정도 많이 빼놓은 거 아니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시고요. 이 정도의 여유가 있습니다. 직각으로 섰을 때예요, 여러분들. 누워서 가시면은 이렇게까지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빼가지고 좀 위로 올릴 수 있으니까 여기 목받침을 올리셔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폴딩이 되나? 폴딩이 되는구나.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버튼 시동이 있는 차량입니다. 버튼 시동으로 시동을 한번 켜보고요. 프로트 에어컨이 들어가 있으니까 프로트 에어컨도 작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제가 앞좌석에 왔고요. 자, 프로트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경차에 프로트 에어컨 들어가 있는 거, 예, 럭셔리부터 들어가니까 여러분들 그거 보시면 되고요. 버튼 시동 다시 한번, 예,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USB 단자가 있고 AUX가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가 여기 있네요. 2단에 걸쳐서 운전석과 조수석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크루즈 컨트롤로 하시면은 리셋하거나 트립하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미션 체크 한번 해볼게요. D 해놨고요. R 해놨습니다. 미션 치거나 쿵쿵 치는 거 없고요. P 해놨고요. 다시 한번 D 해놨고요. P 해놨습니다. 미션 요동치는 거 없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기능이 있는 ECM 룸미러가 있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RPM을 한번 조작을 한번 해볼까요? 천천히 밟아볼게요. 천천히 밟는 게 더 힘드네. 자, 올라갈 때 이음이나 잡음이 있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네, 천천히 밟는 게 더 힘들어요. 자, 이음이나 잡음 같은 거 없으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시고요. 자, 그러면 상부에서 보는 엔진룸, 또 엔진룸은 어떤지 여러분들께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2015년에 16년 각자 모델의 더 뉴 모닝 상부에서 보는 엔진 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엔진룸을 한번 들려드릴게요. 이 정도 엔진룸이고요. 엔진을 후드를 내리면은 엔진룸이 확 줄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시동을 끄고 점검을 차차 해보도록 하죠. 자, 브레이크 오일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크 오일.
네, 여기까지 차 있어요. 여기까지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그늘 친 거. 맥스 바로 밑에까지 있으니까 여러분 안심하시고요. 배터리는 초록불빛이 돌긴 하네요. 전체적으로 제네레다 겉벨트 쪽에 터져 있거나 그런 거 전혀 없으니까 엔진룸도 괜찮았고요. 엔진오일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엔진오일은 웬만하면 저희들이 교환해 드리는데 양은 일단은 충분히 많고요. 로우, 여기가 풀인데 풀까지 차 있고요. 근데 색깔이 딱 갈 때가 됐어요. 변색에서 캐러멜색으로 넘어가는 색깔인데 지금 이렇게 돼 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진오일은 제가 교환해 드릴게요. 전체적으로 엔진룸 이렇게 보시면은 보시면 떡져 있는 그런 거 없으니까 여러분 안심하시고요. 제가 해드릴 게 있었죠. 세 군데가 세 가지가 되는데 엔진오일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한해서 후드 재도장을 해드릴 것 같고요. 그리고 시트가 좀 터져 있는데 가죽을 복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프트 띄우고 그리고 도로 주행하고 들어와서 엔딩하도록 하죠. 자, 지금부터 더 뉴 모닝 럭셔리 모델의 하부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 앞서 말씀드린 타이어 트레드 깨끗하고요. 예, 쇼바 한번 점검해 볼게요. 쇼바 액이 흐르지 않고 있고요. 젖어 있겠죠, 쇼바가. 근데 전혀 그런 게 없으니까 액체가 없다. 코일 스프링 깨끗하고요. 반대편 역시 쇼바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쇼바액 흐르는 거 없죠? 액체 아닙니다, 여러분들. 코일 스프링 깨끗하고요. 양 옆으로 undercutting 되어 있고요. 배기 라인 깨끗한 편입니다. 자, 촉매, 정품 촉매 맞고요. 여기에 배급이 들어갑니다, 여기. 예, 그래서 정품 촉매인지 중국 촉매인지 여러분들 잘 따져봐셔야 돼요. 자, 이 차 같은 경우는 다 오픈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가려져 있는 거 없으니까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일팬, 미션 오일팬 깨끗하죠? 상부에서 내려오는 오일 없고요. 보시다시피 이게 안쪽 등속 조인트 조수석 안쪽 등속 조인트 부츠 손상된 거 없고요. 바깥쪽 등속 조인트 깨끗하죠? 그리고 lower arm 볼에도 묻어나온 거 없고요. 링크 볼에도 마찬가지로 구리 촉촉이 들어가 있습니다. 묻어나온 거, 구리스가 들어가 있는데 구리스가 묻어나온 거 없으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시고요. 다 보기 편하네요. 마찬가지로 운전석 등속 조인트, 안쪽 등속 조인트 구리 촉촉이 들어가 있고요. 타르만 묻어나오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시고요. 액체 없습니다, 여러분들. 바깥쪽 등속 조인트 부츠 손상되어 있는 거 없으니까 여러분 묻어나오는 건 타르뿐입니다. 링크 볼에도 마찬가지로 여기로 구리스가 들어가 있는데 구리스 배어나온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전체적으로 봐도 깨끗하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 차 가지고서 도로 주행을 하고 별 이상이 없으면은 저 들어와서 엔딩하고 오늘 촬영 마치도록 하죠. 구독과 좋아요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2015년에 16년 각자 모델의 더 뉴 모닝 럭셔리 도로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학생들이나 여성들 그리고 좀 운전 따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한테는 딱인 차라고 전 느끼니까요. 또 버튼 시동도 있으니까 편의사항도 있고. 자, 차는 잘 나가고요. 차 엔진 소리도 실내로 유입되는 엔진음은 없으니까 여러분들 벚꽃.
요번 주가 딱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이번 주 미세먼지가 좀 있어가지고 외출하기는 그런데 차 타고 드라이브 하시는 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 좀 요철인데 일부 세게 한번 지나가 볼게요. 예, 차 하체에서 들어오는 잡음 없으니까 안심하시고요. 자, 브레이크를 점검을 해볼 때 그 브레이크를 밟을까요?
네.
자, 네, 대비하세요, 우리 피디님. 예, 브레이크 제동 잘 되고 있고요. 예, 신호 딱 맞네. <laughs> 속도를 한번 내볼까요? 지금 60km고요. 70km입니다. 예. Alignment나 이런 거는 잘 맞네요. 휠 밸런스나 이런 거는. 떨림이나 이런 거, 그리고 들어오는 저게 풍절음이라고 하죠? 풍절음 같은 게 전혀 들어오는 게 없으니까 여러분 안심하시고요. 자, 차 잘 나가고 있고요. 일단 속도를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이거 50km 도로라서. 항상 가는 KS모터스로 들어가가지고 혹시 잡음이 있는지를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잡음 같은 거 없고요. 창문 내리고 펄럭펄럭 소리가 안 들어오면 안 되잖아요. 오디오가 들어야 되지. 자, 여기 조그만 요철 있는데 사각으로 한번, 대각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바퀴 한 짝씩 물고 천천히 갈게요. 예, 천천히 가고 대각으로 가는 거는 이유는 바퀴 한 짝씩 물고 넘어가야지. 그래도 저기 다이가 뒤틀리면서 좀 다이가 안 좋으면은 그때 소리가 나는 거거든요. 찌꺽찌꺽 소리가. 그래서 일부러 한번 넘어가 봤고요. 그런 소리가 안 났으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시고요. 아, 링크에 유격이 있는지 전방 링크가 안 좋으면은 껐덕껐덕 소리가 나는데 그런 게 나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그거 은근히 신경 쓰입니다. 그런 소리가 나는 차들은. 자, 링크 한번 유격 체크해 볼게요. 예, 예, 전혀 그런 소리가 안 나죠, 여러분들. 안심하시고요. 여기에서 오른쪽 바퀴 한번 다시 물고 저쪽에서 왼쪽 바퀴 한 번씩 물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지나갈게요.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나는지 안 나는지. 네, 안 나죠? 찌꺽찌꺽 소리입니다. 왼쪽 바퀴 물고 넘어가 볼게요. 천천히 건너갈게요. 바퀴 한 짝씩 물고. 네, 안 났죠? <laughs> 안 났죠? <laughs> 봤죠? <laughs> 자, 이렇게 들어갔고요. 아, 오늘 날씨 너무너무 좋습니다. 토요일이고요. 이제부터 제 유튜브 촬영은 토요일 날로, 우리 예지프로 저희 PD님이 토요일 날로 해달라고 해서 토요일 날 찍기로 했습니다. 저는 상금 전혀 않고 저 추리닝 입고 찍었는데 오늘이 토요일에 찍는다고 해가지고 준비도 못하고 이렇게 좀 후질근한 모습으로 보여드렸는데 저 보는 거 아니잖아요. 차만 보십시오, 여러분들. 저는 더 좋은 차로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오셔가지고 차 좋은 차 가져가실 때마다 항상 칭찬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더욱더 노력하는 KS모터스 대표 김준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2015년에 2016년 각자 모델의 더 뉴 모델 럭셔리란 모델을 내외관 그리고 실내외 그리고 상부에서 보는 엔진룸 그리고 리프트 띄워가지고 하부 점검 도로주행까지 맞춰봤는데요. 꽤 괜찮게 나온 차량이고요. 여러분들 뭐 은색이랑 이런 거랑 비교해 보시면 안 돼요. 검정색의 모닝이 더 뉴 모닝이 저 경기 쪽에서 수도권 쪽에서는 제일 싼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가격을 내놨으니까 여러분들 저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판매 예정가는 640만 원 책정했으니까 여러분들 여차에 관심 있다 싶으면 연락 주시고요. 경차가 입질이 꽤 많이 옵니다. 그래서 저도 가지고 온 거니까 찾는 분들이 좀 있어가지고 혹시 우리 구독자님들도 필요하신 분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해드린다는 거 도, 그리고 재도장, 그리고 시트, 그리고 엔진 오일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우리 구독자님들 한해서는 반드시 약속 지키겠습니다. 더욱더 노력하는 KS모터스 대표 김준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e were playing with fire. Everything turned to dust. When we aimed to fly higher, we got lost and dragged each other down. We kept running from the shadows in the night, realizing it was not worth.